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전서 2장 4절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우리 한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네, 할렐루야. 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예외가 없습니다. 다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 하나님이 원하신다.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그러면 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면서 지혜는 유익합니다. 그럼 유익하다라는 이 말씀은 무익한 것도 있다라는 거죠. 항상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가 왜 이렇게 요즘 날씨가 춥고 이제 막바지 이제 추위가 있는데 이렇게 추울 때 되면 뭘 생각하냐면 따뜻할 때를 생각하죠. 아, 여름에는 좀 따뜻했는데. 그럼 여름에 오게 되면요, 아, 너무 더워. 아, 좀 추우면 좋겠다. 좀 시원하면 좋겠다. 또 추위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날씨가 막 추운 이유는 더위를 알기 때문에 추위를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옷을 많이 입는 계절은 바로 옷을 벗고 사는 여름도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있는 거죠. 지금은 우리가 낮입니다. 왜 하나님이 밤과 낮을 만드셨을까? 밤이 있기 때문에 낮이 있는 겁니다. 낮이 있으니까 밤도 있는 거예요. 밤이라는 걸 아니까 낮이 너무나 좋은 걸 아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이 잠언의 말씀은 너무나 우리 삶에 유익합니다. 그런데 그저 단순히 도덕적으로 정말 옳은 길을 가르치는 것만은 아닙니다. 잠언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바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잠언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 그래서 어떤 행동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행동이냐, 우리말로 표현하게 되면 정말 부모님의 효도하는 게 어떤 길이냐, 뭐 다 아는 거죠. 정답은 다 압니다. 그래서 가끔 이제 이렇게 TV에서 누가 대담하다가 뭐 불효자는 웁니다 그럴 때에 그 불효라는 그 말 속에는 모든 사람이 공감하는 것은 이미 효도가 뭔지를 알고 있기 때문인 거죠. 모르고 우리가 모르는 게 아닙니다. 알면서 모른 채 할 뿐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압니다. 인정하지 않고 있는 거죠. 때로는 고집스럽게 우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11장 1절에 보게 되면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공평한 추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러면 공평하다라는 것은 불공평한 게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요즘 살면서 그렇잖아요. 좀 뭔가 이렇게 좀 법이 있으면 법을 좀 잘 지켜야 되는데 법을 희한하게 요렇게도 해석하고 저렇게도 해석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 법이라는 것을 자기 유리하게 해석을 하기 때문에 혼란이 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법 가운데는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누리는 법이 개인의 자유입니다. 자유라는 자유권이 있는 겁니다. 우리 헌법에도 37조에 보게 되면 기본 자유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헌법에 보게 되면 뭐 이렇게 신체의 자유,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 주거의 자유, 통신의 자유, 양심의 자유, 종교의 자유, 언론 출판의 자유, 집회결사의 자유, 학문과 예술의 자유, 직업 선택의 자유. 이런 자유들이 굉장히 쭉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자유들을 보게 되면 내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하는지에 대해서 철저하게 개인의 자유에 의해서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 자유로 교회에 나올 수도 있고 교회에 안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 뭐 말을 못합니다. 본인의 자유인데 아무리 교회 가자 그래도 안 나오는 걸 어떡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뭐 법적으로 교회 안 나온다고 고소해가지고 경찰이 나주경찰서에서 출동해가지고 너 왜 교회 안 나갔어? 고발 들어왔어? 그래갖고 교회를 끌고 오면 이게 법입니까? 이건 법이 아니에요. 고발할 수도 없습니다. 아니 교회 안 나온다고 고발할 수가 그런 일이 없잖아요. 즉 자유라는 것이 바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자유는 일정한 제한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제한이 있기 때문에 법에 저촉되지 않아야 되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내가 어디서 뭘 하든지 누가 뭐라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바로 자유로운 세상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자유라는 것을 사전에 보게 되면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남에게 구속을 받거나 무엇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함. 이게 자유입니다. 또 법률의 범위 안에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행위. 이걸 자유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자유라는 것은 최소한 제한선 안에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자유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다른 말로 하게 되면 자기 좋아하는 대로 한다라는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을 자기 싫어하는 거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은 자기 좋아하는 대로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때에 누구라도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하고 싶지 싫어하는 것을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좋아하는 것이 나한테 꼭 유익하냐, 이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내가 다 좋아한다고 내게 다 유익하냐? 모르죠. 실제로 좋아하는 것과 유익한 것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 말 자체를 우리가 정말 어떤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실패를 해도 내가 한다. 내 마음대로 한다. 내버려 둬라. 왜 오지랖 넓게 왜 남 참견하느냐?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막을 수가 없어요. 그것도 자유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일을 하다가 겪는 실패를 하더라도 나는 상관없어. 내가 잘못해도 내 책임이야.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게 되면 내가 호감을 갖고 있다면 상대방이 나쁜 사람이라도 그냥 상관없어. 내가 좋아하면 그만이지. 그러다 보니까 요즘 우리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내가 투표하는 사람이 있고 다 나름대로 자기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잖아요. 근데 누가 강요할 수 있습니까? 누구 이렇게 강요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나는 저 사람 편이다. 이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그런데 모순되게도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서 하는 일을 해놓고는 후회하고 원망하는 일을 가끔 할 수 있습니다. 아, 왜 진작에 좀 말려주지? 왜 진작에 좀 나를 좀 못하게 좀 간섭 좀 해주지? 왜 내버려 둬가지고 나를 이렇게 망치게 하느냐? 그리고 원망 아닌 원망을 하는 모습들도 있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게 되면 이 자유라는 것은 그저 머릿속에 있을 때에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지만 그 대가가 무엇인지 우리는 내가 원하는 대가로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방향으로 나오게 되면 나도 사실은 인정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했지만은 나도 싫을 때도 있죠. 내가 뭐 하기 좋아서 해? 어쩔 수 없이 하지. 이러면서 자기 마음대로 그냥 합니다. 그러면 결과도 책임을 져야지. 어쩔 수 없이 한다 그러면서 결과는 다른 사람, 저 사람 때문에 내가 하는 거야. 그리고 핑계를 다른 사람에게 댑니까? 그거는 우리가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예를 우리 일상에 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요, 밥보다도 인스턴트를 더 좋아하죠. 책 읽어라 그러면 텔레비전 보는 걸 더 좋아합니다. 대화 좀 하자 그러면 SNS만 하고 있습니다. 운동보다는 게임을 더 좋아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이들도요, 인스턴트보다 밥이 좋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정말 운동해야지 게임보다 운동이 더 몸에 좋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운동하지 않고 난 게임하겠다라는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게 다 유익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다릅니다. 성경은요, 내가 분명히 좋아하는 것은 다 유익한 것이 아니라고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3절을 보게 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다고 해서 그것이 다 유익한 것이 아니며 또 그것이 다 덕을 세우는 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하기 이전에 유익한 것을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잠언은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잠언이 유익한 거죠. 지혜는 유익합니다. 내 몸에 좋은 것, 내 입에 좋은 것이 아니라 내 몸에 좋은 것을 우리는 좋아하잖아요. 예전에는 맛집 굉장히 찾아다녔습니다. 어느 동네에 무슨 맛집 찾는가 하게 되면 우리도 수소문을 합니다. 어디가 제일 맛집이 좋으냐. 그래가지고 찾아다닙니다. 그런데 요즘은요, 맛집 잘 안 가요. 뭐가 몸에 좋으냐. 된장국을 먹어도 그게 또 몸에 좋다라는 거죠. 인공 조미료보다는 천연 재료를 더 좋아한다라는 겁니다. 왜 그럽니까? 입에 좋아하는 게 아니라 몸에 좋은 것을 찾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입에 좋은 걸 많이 먹다 보게 되면 몸이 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는 입에 좋은 게 아니라 몸에 좋은 거를 찾게 돼 있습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것저것 영양제를 막 찾게 돼 있습니다. 재밌게도 제 친구들 주변에 보게 되면요, 집에 약들을 이만큼씩 싸들고 있어요. 제 그 동료 목사님들하고 이제 모임을 갖게 되면요, 이게 식사하고 나면 호주머니에서 뭐 하나씩 꺼내. 그럼 뭘 꺼내냐면 다 약봉지야. <laughs> 누구와 약이 더 많은가 그거 따지고 있어. 아니 그게 무슨 자랑거리입니까? 보면 맨 혈압약, 당뇨약 해갖고 뭐 이것저것 하여튼 꽤 그냥 한 주먹씩 그냥. 나도 이렇게 약을 꺼내면 아니 뭐 여지 없죠. 뭐 그냥 약 먹을 때 같이 먹어. 그냥 그러고 같이들 먹습니다. 이게 우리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세상은 우리의 윤리적인 기준을 세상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맞춰야 됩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원리입니다. 우리가 믿습니다 그러면 입으로만 믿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이 믿음의 삶을 살아야 그게 믿음이라는 거죠. 입으로는 머리로는 굉장히 아는 체하고 똑똑한 체 하는데 몸은 안 따라가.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잠언을 통해서 우리는 바른 선택의 기회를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줍니다. 그래서 저는 금년 한 해는 정말 이 잠언에 나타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지혜롭게 정말 믿음으로 살 수 있을까? 잠언서 1장 4절에 보게 되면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이게 바로 잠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누구한테 먼저 주냐면 어리석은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유익합니다. 그럼 어리석다 그러게 되면요, 우리는 딱 느낌이 바보 같은 그런 사람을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닙니다. 여기서 이 그 어리석다라는 이 의미를 보게 되면 이것은 아주 귀가 얇은 사람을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귀가 얇다. 그럼 귀가 두꺼운 사람도 있습니까? <laughs> 그게 아니라 남의 말을 잘 듣는 사람을 우리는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지식은 이 사람을 변화시키고 능력을 주는 지식도 있는데, 그래서 지식이라는 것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이것이 세상의 권력과 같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전문적인 지식이라 그러죠. 그래서 뭐 의사들이나 판사들이나 이런 사람들 보게 되면 전문적인 남들이 알지 못하는 전문적인 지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아주 세상에서 우월한 위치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것은 지식입니다. 그 지식은 한계가 있습니다. 지식을 갖고 있다고 다 압니까? 우리는 거기에서 지식보다 소중한 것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바로 지혜입니다.
그래서 지식에 지혜를 더할 때에 우리는 정말 더 나은 우리 인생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특별한 전문적인 지식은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필요하지 지혜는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필요한 것이 바로 지혜의 모습이죠. 그래서 삶의 분야가 달라도 나름대로 자기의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같이 어울리면서 살 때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자기가 지식이 좋아도요, 그 지식 가지고 자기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농사 짓는 사람은 농사의 지식이 있기 때문에 농사를 잘 질 수가 있죠. 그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먹고 사는 거 아닙니까? 또 장사하는 사람은 장사의 기술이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가 또 삶에 정말 그 윤택한 것을 누릴 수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발전되는 모든 모습을 보게 되면 다 나름대로 지식들인데 한두 사람이 무슨 뭐 온갖 백과사전같이 다 알 수 있냐 그러면 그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다 나름대로 자기의 지식들이 있는데 우리는 그 지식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우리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귀가 얇은 사람은요, 남의 말을 쉽게 듣게 됩니다. 남의 말을 잘 듣는다는 것은 분별력을 상실한다는 거예요. 판단을 잘 못한다는 겁니다. 요즘 이 그 풀빵계에 보게 되면 붕어빵이 사라졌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다 잉어빵이에요, 요즘은. 빵 이름이 바뀌었어. 만드는 틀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붕어빵이 없어졌대. 그러니까 다 붕어보다 잉어로 바뀌었대. 정말 삶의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붕어빵이나 잉어빵이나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다 밀가루 반죽해가지고 거기 저 판 넣고 만드는 그런 음식의 모습인데 정말 우리는 이게 붕어인지 잉어인지 사실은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같은 의미에서 음식은 음식이지만은 구별은 돼야 되잖아요. 근데 구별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판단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의 말을 걸러내지를 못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아담과 하와였습니다. 뱀의 말을 걸러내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뱀의 말에 너무나 유혹이 돼가지고 거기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잠언서에 보게 되면 어리석은 사람도 바로 잠언이 필요하다. 그러면 어리석은 사람에게 잠언은 뭐냐? 슬기롭게 만드는 겁니다. 이 슬기롭다라는 것은 바로 뭐냐? 자신을 속이려고 할 때 속임수에서 우리가 빠져나오는 그런 능력이 슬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슬기라는 것은 정말 악한 자의 올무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게 슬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어떤 말이 나한테 유익할까? 어떤 말이 나한테 불리할까? 이걸 빠져나가는 게 슬기롭다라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잠언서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악한 자가 잘못된 길로 끌고 가려 할 때에 우리는 어떻게 슬기롭게 이 길을 벗어날 수 있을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우리는 빠져나옵니다. 하나님이 가지마! 갑자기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면 가다가도 멈춰야 됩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아유 그냥 실패도 그냥 내가 실패하는 거지 뭐. 그리고 그냥 갑니까? 그러면 실패입니다. 하나님이 가지 말라 그러면 안 가야죠. 그런데 가지 말라 그러는 소리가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가 되면 또 마귀의 음성도 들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일을 하려고 할 때 가지 마. 그럼 안 가면 누구의 종이 됩니까? 마귀의 종이 되는 거예요. 누구의 음성을 듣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슬기롭다라는 것은 바로 뭐냐? 악한 자의 꾀에서 우리가 지혜롭게 벗어나는 것이 바로 슬기의 모습인데 그 슬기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아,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잘 모르시겠죠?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보십시오. 그러면 압니다. 어린 아기가 자기 엄마 목소리 잊어버립니까? 자기 아빠 목소리 잊어버립니까? 안 잊어버려요. 시장통에 가서 아이 없어려도요, 아무개 하고 부르면 그 소리 듣고 찾아옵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의 소리가 있어도 자기 엄마 소리, 아빠 소리는 들어요. 왜? 많이 들어봤거든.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합니까? 많이 들어봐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봅니까? 열심히 교회 나와야죠. 그래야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가 귀가 자꾸 들려지게 됩니다. 자꾸 들어봐야 목소리가 우리가 분별이 됩니다. 그래서 양은 주인을 알며, 주인을 어떻게 압니까? 목소리로 아는 거예요. 아, 우리 주인이 오라 그러는구나. 그리고 양들은 따라갑니다. 그런데 다른 목자가 아무리 떠들어도 안 갑니다. 왜? 자기 주인의 목소리가 아니기 때문에. 양도 아는데 하물며 인간인 우리가 모르면 안 되겠죠.
또 잠언서 1장 4절에 보게 되면 젊은 자에게 라고 이렇게 나와요. 젊은 자에게. 그럼 이 젊은 자에게 유익한 것은 바로 뭐냐? 이 어리석은 사람은 듣지 말아야 할 소리를 잘 듣고 정작 들어야 할 소리는 귀를 막고 사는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인데, 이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서 슬기롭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준비가 돼야 됩니다. 바로 젊은 사람이란 것은 배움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닌 사람을 젊은 사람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단순히 나이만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연륜이 짧고 경험이 부족하고 정확한 판단을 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젊은 자들입니다. 그러면 젊은 자들은 들으면 습득이 되는 거예요. 들으면 배우면 되는 거예요. 내가 나이가 지금 몇 살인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그때부터 출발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젊은 사람이라고 우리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솔로몬이 말하는 젊은 자, 이 솔로몬의 잠언이라 그랬잖아요. 솔로몬은 바로 뭡니까? 왕이에요. 모든 것을 다 경험해 본 어떤 그런 중에서 들으려고 하는, 배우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 사람을 젊은 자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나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들을 준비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일단 우리는 뭡니까? 딱 한 수 이렇게 접고 들어간다 그러죠. 에이, 다 아는데 뭐. 모르나 뭐. 다 아는데 뭐. 정말 재밌는 거는요, 우리가 배울 것은 유치원에서 다 배웠다라는 책이 있어요. 나도 그 책을 한번 읽어봤는데 너무 재밌어요. 유치원에서 다 배운대. 이 세상 살아가는 모든 지혜는 유치원에서 배웁니다. 물론 유치원 출신이 아닌 사람도 혹시 있을지 몰라도 <laughs> 어릴 때 다 배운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배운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살아가잖아요. 그 배움을 내가 내 속에서 내가 해석을 해버리는 거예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다. 부모님의 말씀으로 해석이 돼야 되는 겁니다. 내 해석은 완벽한 것 같은데 아직도 부족합니다. 이 젊은 사람에게는 바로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식과 근신함. 이 지식과 근신하다는 것, 바로 이것이 젊은 사람에게 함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알려주는 겁니다. 야, 저 앞에 가면 웅덩이 있어. 저 앞에 가면 장애물이 있어서 미리 알려주면 피해가면 되지 않습니까? 아, 저기 지뢰가 있다 그러는데 지뢰가 있으면 어때? 내가 피해가면 되지. 그러고 가서 지뢰 밟어. 이게 사람들의 고집입니다. 뻔히. 그러고는 뭐라 그럽니까? 왜 진작 말리지 않았냐고 또 그러고 있어. 도대체 말 안 들을 때는 언제고 왜 또 안 말렸다고 또 뭐라 그래? 결국은 뭡니까? 다 자기 중심이야.
하나님 중심은 없습니다. 그러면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배울 자, 준비된 어떤 모습이 될 때에 학생들이 학교 가서 배울 준비가 돼 있으면요, 선생님이 말하는 거 다 듣습니다. 노트에도 적기도 하고 막 그러죠. 그런데 배울 준비가 안 돼 있으면요, 그냥 건성으로 그냥 끄떡끄떡하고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그럼 맨 뒤에서 반장이 재청합니다. 오늘 수업 끝. 지나가면 다 잊어버려요. 그게 무슨 수업이 됩니까? 물론 공부 잘하는 사람은 머리로 기억한다 그러죠. 근데 애진간한 사람은 관심이 다른 데가 있기 때문에 기억이 안 돼요. 우리가 관심하는 것만 기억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것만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내가 싫어하는 거는 별로 기억이 안 돼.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에 정말 지혜 있는 자와 명철한 자 모든 사람에게 다 유익한 것이 바로 지혜의 말씀인데, 어떤 말을 들어야 할지 모르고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능력도 없다면 우리는 슬기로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시에 젊은이가 배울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우리의 유익은 여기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지혜롭다 여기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이 도움이 또 다른 도움으로 주는, 그래서 이 도움이 언제나 이 정말 확장되는 모습으로 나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모든 사람에게 이루어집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볼 때에 바로 그 말씀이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느니라. 이 진리, 바로 이것이 지혜입니다. 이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을 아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정말 지혜가 우리에게 굉장히 유익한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생각은 합니다. 유익한 거 알아요. 그런데 인정을 못할 뿐이지. 가끔은 내가 먼저 앞서갈 때가 있습니다. 절대로 앞서가면 안 됩니다. 싫어도 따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가끔 앞서가는 애들이 있죠. 아이들이 앞서갑니다. 부모 뒤에 졸졸졸 따라가는 애들은 아직은 어린애일 수도 있어. 근데 조금 크면 어떻게? 클수록 앞서가요. 그래서 초딩 다니는 정도 되면 항상 부모님이랑 같이 갈 때 저 앞에 가 있어. 건너먹을 때도 먼저 뛰어가 버려. 이게 앞서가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불안하죠. 부모가 그래서 항상 야, 같이 가, 같이 가 계속 부르는 게 부모들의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부르십니다. 같이 가, 같이 가. 혼자 가다가 큰일 난다. 혼자 가다가 넘어진다. 혼자 가다 다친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정말 지혜롭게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유익한 것을 찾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